본 행성이야. <laughs> 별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
네, 감지 결과는... 잠깐, 뭐지? 티폰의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갑자기 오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나 침착해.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건가?
몇 시간 안에 태양이 폭발할 겁니다. 그 사이에 행성은 불바다가 될 겁니다. 화염파 때문에요.
불이다. 왜 항상 불인가?
다행히 행성에서 상당히 큰 저장소를 발견해서 보급고는 따로 필요 없을 듯합니다.
음, 듣던 중 다행이군. 유물은 어디에 있나?
바로 저기야. 프로토스 진영 한가운데 버티고 있지.
음, 건물의 이동 기능을 활용하면 화염파가 도착하기 전에 다른 곳에 재배치할 수 있겠어. 다만 움직일 수 없는 건물은 모두 회수하면서 다녀야겠군.
정말로 저기 내려갈 생각이야?
자, 가자고. 태양이 폭발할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있어.
흠, 뭐 빨리 유물을 찾아서 여길 뜨자고. 칼날 여왕이 또 나타나기 전에 말이야.
진입 중. 확실히
아이, 저놈 자외선 차단제를 가져왔겠지?
스완, 이따 얘기하면 안 될까요?
좀 들어보라고. 내가 괜찮은 걸 가져왔지. 밴시야. 지상군을 날려버릴 수 있다고. 게다가 은폐 기능도 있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아이고, 프로토스 광자포를 조심하게. 저건 은폐 상태인 밴시를 찾아낼 수 있다고.
확인 완료. 적의 출력 최대로.
좋았어. 자, 기지를 세우고 작전을 실행하자. 유물을 가져와야지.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이상무. 맡겨주세요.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화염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네?
신호 수신 중.
갱슬레이어, 니놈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의 성물을 모독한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나 이런, 또 탈다림이야. 물러날 때를 모르는 놈들이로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입 중. 확실히 끝내죠. 간단하군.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쯤이야. 장전 완료. 터빈 출력 최대로. 확인 완료. 진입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실히 끝내죠.
계속하세요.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상무. 출동 중. 간단하군요. 출동 중. 네, 갑니다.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그렇게 하죠. 이쯤이야. 장전 완료. 터빈 출력 최대로. 알았다, 오바. 확인 완료. 간단하군요. 확인.
광맥이 고갈되었
엔진 소리 죽이는데? 출동 중. 터빈 출력 최대로. 맡겨주세요. 그렇게 하죠. 확실히 끝내죠. 알았다, 오바. 진입 중. 장전 완료. 좋았어. 이쯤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뭔?
뭐라고 하셨죠? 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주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메이데이, 메이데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듣고 있어요. 이상무. 터빈 출력 최대로. 좋았어. 이쯤이야. 알았다, 오바. 그렇게 하죠. 맡겨주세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진입. 뭐라고 하셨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통신 상태 양호. 장전 완료. 확인 완료. 듣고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광맥이 고갈. 경고.
엔진 소리 죽이는데?
화염파가 곧 도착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를 옮겨야 합니다.
동쪽에 탈다림 전초기지가 있습니다. 기지 이전에 아주 적합한 장소죠. 놈들을 처치하고 거길 기지로 삼으시죠.
Mayday, Mayday. 알았다, 오버. 네, 갑니다. 출동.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기지로군요. 적들을 싹 정리하고 기지를 저기로 옮기시죠.
터빈 출력 최대로. 진입 중. 맡겨주세요. 그렇게 하죠. 확인 완료. 끝내죠. 간단하죠. 출동 중. 터빈 출력 최대로. 엔진 소리 죽이는데? 네? 장전 완료. 중이야. 맡겨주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진입 중.
광맥이 고갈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쯤이야.
무슨 일이죠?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듣고 있어요. 네, 갑니다. 이상무. 뭐라고 하셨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통신상.
에이, 깜짝이야. 예.
네? 그렇게 하죠. 터빈 출력 최대로. 출동 중. 끝내죠. 알았다, 오버. 간단하군요. 장전 완료. 맡겨주세요. 확실히 끝내죠. 확인 완료. 완료. 진입 중. 이쯤이야.
일이죠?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탈다림 기지를 정리했으니 이제 잠깐 숨 좀 돌리겠군.
우리 전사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다. 너희의 파멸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죽음을 향해 기쁘게 전진할 것이다.
수신 중. 통신.
에이, 깜짝이야.
듣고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뭔 일 있어?
뭐라고 하셨죠?
예.
네? 이상무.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중. 네, 갑니다. 알았다, 오바. 모드로 전환. 출동 중. 확인 완료. 확실히 끝내죠. 통신 상태 양호. 장전 완료. 간단하군요. 터빈 출력 최대로. 이쯤이야. 맡겨주세요. 그렇게 하죠. 진입 중. 맡겨주세요.
에이, 깜짝이야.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안 좋은 일인가요?
뭐라고 하셨죠? 이상무.
뭔 일 있어요?
네? Mayday, Mayday. 알았다, 오바. 출동 중. 네, 갑니다. 확인 완료. 확실히 끝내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네.
터빈 출력 최대로. 장전 완료. 이쯤이야. Mayday, Mayday. 뭐라고 하셨죠? Mayday, Mayday. 엔진 모드로 전환. 맡겨주세요. 간단하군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상 통신 상태 양호. 네? 이쯤이야. 수신 중. 뭐라고 하셨죠? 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확실히 끝내죠. 장전 완료. 출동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터빈 출력 최대로. Mayday, Mayday. 알았다, 오버. 진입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죠. 맡겨주세요. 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알았다, 오버. 이상무. 이쯤이야. 수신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뭐라고 하셨죠? 통신 상태 양호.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엔진 소리 죽이는데? 터빈 출력 듣고 있어요. 진입 중. 네? 확실히 끝내.
변신 전쟁 지상이든 공중. 한바탕 쓸어볼까? 전, 전, 지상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수신 중. 간.
전쟁을 시작할까요? 진입 중.
이상무. 네, 갑니다. 이쯤이야.
전장으로 보내.
통신 상태 양호. 엔진 소리 죽이는데? 장전 완료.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뭐라고 하셨죠? 확실히 끝내죠.
지상이든 공중 전투를 위해 태어난 마음
수신 중.
전장으로 보내. 전투를 위해 태어난
네? 맡겨주세요.
이상무.
한바탕 쓸어볼까?
계속하세요.
통신.
전쟁을 시작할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무슨 일이죠?
듣고 있어요.
변신 시스템 작동.
네.
뭐라고 하셨죠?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확인 완료. 간단하네요. 이상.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저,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통신 상태 양호. Mayday, Mayday. 출동 중.
한바탕 쓸어볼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문제 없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상무.
후방 지원 대.
전투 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통.
전투를 시작할까요? 대기 중. 알겠습니다. 문제 없.
엔진 소리 죽이는데?
변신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터빈 출력 최대로.
전투를 위해 태어난
Mayday, Mayday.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하셨죠? 실이 끝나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시작할까요?
이상 무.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정전 상태 양호. 장전.
좋아, 유물을 손에 넣었다. 짐들 챙겨, 여길 떠난다.
우리는 우주 끝까지라도 이놈을 쫓을 것이다. 이놈의 불경스러운 행위는 천벌을 주고 마땅해.